삼성그룹이 벤처 창업 기업을 집중 육성하기 위해 대구 창조경제혁신센터에 C-랩 공간을 마련했습니다. 삼성그룹과 대구 창조경제혁신센터는 어제 대구무역회관에서 이석준 미래창조과학부 제일 차관과 김연창 대구시 경제부시장, 지영조 삼성전자 기획팀 부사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C-랩 출범식을 개최했습니다. 유망 벤처로 선정된 열여덟 개 기업들은 대구 무역회관에 조성된 C-랩에 입주해 사업화 단계별로 삼성의 다양한 지원을 받게 됩니다. 앞서 창조적인 스타트업을 육성하기 위해 삼성과 대구 창조경제센터가 함께 진행한 C-랩 벤처 창업 공모전에는 삼천칠백여 팀이 지원해 최종 열여덟 개 팀이 선정됐습니다. 삼성은 특히 삼성전자의 임직원 혁신 지원 프로그램 중 하나인 핏 캠프를 C-랩 입주 기업에 적용해 우수한 아이디어의 사업화를 도울 예정입니다.